그런 종목으로 좀 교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여승재 전문가 골든타임에서는요, 종목 상담 요청이 좀 있으셔서 이화공영에 대해서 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화공영은 뭐 토목 건축 기업이죠. 하지만 대북 관련 테마주로 더 잘 알려져 있는 종목이 되겠고요. 이 DMZ 평화공원 조성 기대감에 또 등락을 보였던 것으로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의 그 3차 북미회담 시사하는 그런 언급에 또 반응을 보이기도 했었고, 또 이후 또 김영철, 북한의 김영철이 대미 강경 발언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또 조정을 받기도 하고, 자, 이 대북 테마주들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어려울까요? 일단 첫 번째, 문재인 대통령이 애를 쓰는 것만큼 지금 뭐 가시적으로 좋아지고 그러는 거 없죠. 또 얼마 전에 북한에서 도발하고 그런 것도 있었는데 뭐 정부에서는 쉬쉬했다 뭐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고, 또 트럼프 대통령도 뭐 좀 시큰둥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동사 주가의 상승을 억제하고 있다, 그렇게 이해를 좀 하셔야겠는데, 가장 큰 문제는 올 연초에 있었던 부분에서 헤어나오고 있지를 못하다. 근데 하필 매수 가격이 그 위에서 매수를 하셨어요. 해서 저는 이제 종목 교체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화공영을. 이 5,000원 가격을 지금 최근에는 5,000원 가격을 지지하는 것처럼 주가 흐름이 전개되어지고 있는데, 혹여라도 5,000원을 깨버리면 또 4,000원까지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잖아요. 그럼 손실은 더 커지죠. 비중도 20%가 넘게 가지고 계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떤 좀 뭐 호재, 희소식을 기다리면서 불안불안하게 가지고 가시느니 호재 뉴스가 나온다 하더라도 좀 매도 쪽으로 보시면 좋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격적으로는 물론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면 6,000원 가격에서 7,000원 가격까지는 뭐 반등 줄 가능성은 있겠죠. 하지만 뚜렷한 어떤 결과를 도출해내지 못한다면 올 2월 달에 있었던 그 주가의 하락 시세 7,000원을 넘어가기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여기에서 4,000원까지 내려가도 뭐 이상할 건 없어요. 사실 이상할 건 없고, 매수를 하신다 하더라도 대북 관련 테마주들 올라갈 때 매수하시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그리고 제가 대북 관련된 종목들, 저는 작은 종목들은 안 봐요. 작은 종목들 안 보고 그냥 뭐 현대엘리베이 정도? 현대 엘리베이도 작년에는 꽤 좋은 수익을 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손 안 대고 있어요. 왜 안 대고 있을까요? 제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 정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예? 김정은이 뭘 원하고 있는지, 트럼프는 뭘 원하고 있는지 전혀 감잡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뭐 그렇다고 뭐 장님 문고리 잡듯이 마냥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지금 손을 안 대고 있습니다만, 현대엘리베이 정도 되면 뭐 한 7만원 가격에서 6만원 정도 가격까지 내려준다면 사줘 볼까? 그 정도? 네, 한번 사줘 볼까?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있지, 대북 테마주를 가지고 내가 계좌를 좀 부풀려 보겠다, 그런 생각은 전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화공영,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지금 5,000원을 지지하는 것처럼 보여주고 있는데 그 5,000원 가격마저 이탈을 시키게 되면 4,000원, 제가 악담을 해드리는 건 아니에요. 결코 결코 악담을 해드리는 거 아니고요. 5,000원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4,000원까지 또 확인을 해야 된다. 굉장히 고통스럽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격 구간에서 5,000원에서 뭐 이렇게 조금씩 올려주고 그러면 비중을 줄여놓고 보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이렇게 추세가 조정 추세에 있습니다. 조정 추세에 있고 위로 6,000원부터 가격은 또 저항이에요. 그래서 매수가까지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요. 반등 줄 때 좀 매도 비중 축소해 가시면서 종목 교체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 하시고요. 제가 또 유튜브에서 좋은 종목 말씀드리잖아요. 그리고 아카데미에서 어떻게 종목을 선별하고 트레이딩 하는 거에 대해서 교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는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아카데미에 어떻게 참여를 하시는지에 대해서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가장 최근에 말씀드렸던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 아주 좋은 가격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 지난주 조정받고 그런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동운아나텍은 3주 연속 상승하는 모습 보이면서 제가 보고 있는 가격까지 거의 다 얼추 올라왔어요. 그래서 매수하시는 좋은 가격에 있는 종목들 또 제가 유튜브로 남겨드릴 테니까 그런 종목으로 좀 교체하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의견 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